안녕하세요. 미소교회 최준혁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구일 오늘 나에게 주시는 생명수 샘물 한 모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날을 기념하는 성금요일인데요. 예, 이사야 오십이 장, 오십삼 장에 보면은 고난받는 중, 즉 메시아에 대한 예언장입니다. 한번 보시면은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받들어 높이 들려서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이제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죠. 전에는 그의 모양이 타인보다 상하였고 사람들보다 상하였으므로 많은 사람이 놀랐지만 그가 오히려 나라들을, 열방을 놀라게 할 것이고 왕들은 그로 말미암아 그들의 입이 봉해지게 되고 그들이 아직 그들에게 전파되지 아니한 것을 볼 것이요 듣지 못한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누가 전한 것을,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이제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전하게 한 말씀이 어떻게 해서 이 세상에 드러났냐는 것이죠. 하나님의 구원의 팔이 누구를 통해서 드러났냐는 것입니다. 그는 이제 예수님이시죠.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같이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또는 줄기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고 사람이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외모로 봤을 때 어떤 매력적인 요소가 인간적으로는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고 간고를 많이 겪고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 얼굴을 가린 것 같이 멸시를 당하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고 고난을 당한다 하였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현장에 있어서는 똑같이 욕하고 손가락질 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상함도 우리의 죄악 때문입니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 평화를 누리게 되었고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로 인한 상처와 쓴뿌리와 나쁜 습관이 있는데요. 그게 어떻게 고치고 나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 매를 맞아야 고쳐지는데 그 매를 예수님이 대신 맞았다는 것입니다. 맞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나을 수 있는 자격을 또 나을 수 있는 길을 찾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각기 제 길로 갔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마치 도수장에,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입을 열지 않고 고통스러워하지 않고 절규하지 않았습니다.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이제 그가 이렇게 땅에서 끊어지면 형벌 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긴 하였, 하였겠느냐는 것이죠. 그런데 그는 강포를 행하지도 아니하였고 거짓도 없었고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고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습니다. 자, 아리마대 사람, 아리마대 요셉이 이제 예수님의 무덤을 허락해 주셨죠. 자기가 예비했던 무덤을 예수님께 내어 드렸습니다. 죽은 후에와 부자와 함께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상함을 받게 하기를 원하시고 그래서 질고를 당하게 하시고 그의 영혼을 속건 제물로, 제물로 드려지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가 씨를, 후손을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고 그의 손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뜻을 성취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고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예수님께서 그 선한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의로운 길로 인도해 주시고 그 죄악을 담당해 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 그래서 나는 하나님이죠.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하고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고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며 범죄자 중에 하나의 헤아림을 받았기 때문에 어 이제 더 하나님이 극진히 보상을 해주시겠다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면서도 오히려 범죄자를 위해 기도하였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러한 일을 예언처럼 하시게 되었고요. 예, 놀라운 것은 조금 전에 보셨던 이사야는 예수님 태어나시기 거의 칠백 년, 칠백 년 전의 사람입니다. 그때에 예언을 했는데도 예수님에 대한 예언을 하였는데 그보다 더 훨씬 전에 이 왕정시대 초창기에 두 번째 왕이었던 다윗 왕이 예수님에 대한 예언을 또 남겨놨다는 것입니다.
시편 이십이 편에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예수님의 말씀을 미리 이렇게 예언을 하였습니다. 어찌하여 나를 돕지 않으시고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다윗도 이제 사울 왕에게 쫓기는 십여 년 동안 이렇게 신음하면서 하나님께 밤낮 기도하던 시기가 있었는데 마치 예수님의 그런 어, 이유 없는 그런 고난을 당하셨듯이 그러한 심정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성령의 감동으로 어, 이렇게 기도문, 시를, 노랫말을 지었는데 이게 결국에는 천년을 관통하여 예수님 때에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으로 보아서 어, 성령님께서 다윗이든 이사야든 다 똑같이 역사하셨기 때문에 똑같은 내용을 이렇게 예언을 할 수가 있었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나이다. 하나님은 찬송 중에 계십니다. 조상들도 주께 의뢰하고 그들을 건지셨죠. 그들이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고 사람의 비방거리고 백성의 조롱거리입니다. 나를 보는 자가 다 나를 비웃습니다. 입술을 비축거립니다. 머리를 흔들면, 흔듭니다. 그가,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하는데 실제로 구원하시거나 건져주시지 않는다는 것이죠. 오직 주께서 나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어머니 젖을 먹을 때 의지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를 멀리하지 마시고 환난이 가까우니 도울 자가 없습니다. 예. 개들이 나를 에워싸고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습니다. 십팔 절에 보면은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예수님이 당한 수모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어 하나님 앞에서 그가 드렸던 기도가 이렇게 훗날 예수님 때에 이루어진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육 절에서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 성소에는 아무나 못 들어가고 제사장만 들어갔죠. 그리고 성소 안에 지성소가 있고 거기에 언약궤 법궤가 있었고 거기에는 진짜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었는데 그거를 가려놓는 휘장이 탁 찢겼죠. 이제 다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 길을 다 뚫어버리시고 예수님이 직접 하나님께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휘장은 그의 육체입니다. 예수님이 찢기시면서 휘장도 같이 찢기고 구약의 시대가 끝내는 것을 우리가 이제 예수님의 운명하시는 순간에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그 이후로 이제 성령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예수님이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어, 믿는 도리의 소망을 굳게 잡고 어, 폐, 모이기를 폐하는 자들 참 하지 말고 예수님이 오시는 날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어, 모이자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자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십구 장에는 이제 예수님께서 붙잡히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장면들이 나오는데요. 예. 이제 가룟 유다가 군대와 제, 대제사장들, 바리새인들 데리고서는 이제 예수님을 잡으러 왔죠. 그래서 누구를 찾냐 물으시니까 나사렛 예수라. 그래서 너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은 용납하라. 예수님의 제자들은 끝까지 이제 지켜주려고 하시죠. 그래서 시몬 베드로가 칼을 빼내어 대제사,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베어버렸는데 그 사람 이름 말고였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칼을 칼집에 꽂으라 이제 하시면서 귀를 다른 본문에 보면은 이제 다시 만져서 붙여주시죠. 예, 대제사장 어, 가야바, 예, 이제 어, 집들로 끌려갑니다. 그래서 이때 또 베드로가 예수님을 또 부인하는 어, 일도 있었고요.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 이제 막 빌라도 법정에게도 가서 어, 너가 유대인의 왕이냐 이런 신문을 받으시죠. 그래서 예수님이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너가 왕이 아니냐 했더니 내가 왕이다. 내가 이를 위해 세상에 왔다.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는다. 그랬더니 진리가 무엇이냐. 예수님이 더 이상 말씀을 안 하시죠. 이제 빌라도가 이제 알았습니다. 이제 현실 세계에서 왕이 되려는 역적 행위가 아니라 뭔가 진리, 무슨 도를 전파하는 사람이구나 이제 하는 거를 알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사형감은 아니고 때리고 놓아주려고 하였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유월절이라서 이제 한 명 놓아준 전례가 있는데 물어보니까는 이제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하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어 이제 군중들이 대제사장들의 충동을 받고서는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빌라도가 그냥 등 떠밀려서 십자가에 못 박으라. 나는 그래서 죄를 찾지 못했나. 죄를 찾지 못했는데 어, 자신의 어떤 이제 정치적인 어, 영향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희생 제물로 삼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신경 외울 때 계속 빌라도, 본디오 빌라도가 계속 욕을 먹는 것이죠. 몇천 년 동안요. 그래서 어, 빌라도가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를 못 박을 권한도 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위에서 주지 않으면 너는 그럴 권한 자체를 가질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의 소리, 소리를 들어보니 가이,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 시저, 로마 황제의 충신이 아니니다 하니까 자기가 괜히 입장 난처해질까봐 아, 그냥 내어주었다는 것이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내어주었습니다. 예수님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해골 하는 곳으로 이제 올라가시고 좌우편에 다른 죄수도 못 박혔죠. 유대인의 왕이라는 이제 팻말이 히브리, 로마, 헬라말로 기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의 대제사장들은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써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군인들이 속옷을 누가 없나 제비 뽑자 하자 성경의 다윗의 시편 이십이 편의 예언대로 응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 이게 이제 어, 이러한 과정 가운데 예수님께서 못 박히셨고요. 그리고 이제 십자가에서 내가 목마르다 이제 하시죠. 그랬더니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다 이루었다 하시고 이제 운명하셨습니다. 이날은 이제 유월절에 준비, 안식일을 준비하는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시체들을 십자가에 두지 아니하려고 빌라도에게 다리를 꺾어서 빨리 이제 다 죽이고 다 시체를 치워달라고 이제 하였습니다. 그래서 첫째 사람과 또 다른 사람의 다리를 꺾었는데 예수님은 보니까 이미 돌아가셨습니다. 한 군인이 옆구리를 찌르니 창으로 찌르니까 피와 물이 나왔습니다. 이미 운명하신 지가 좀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역시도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 한, 예, 이 성경을 응하게 하기 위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여서 어, 이제 예수님을 세마포에 싸서 장사 지내 드리죠. 그래서 새 무덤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예수님을 어, 거기에 이제 모셨다는 것입니다. 예, 예수님께서 이렇게 어, 우리의 죄를 지시기 위해서 어, 고난 당하셨습니다. 우리의 나음을 위해서죠. 우리에게 해결 안 된 문제가 있고 계속 반복적으로 넘어지는 문제가 있고 나쁜 습관이 있고 또 몸에 질병이 있고 또 관계에 문제가 있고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저를 포함한 우리 모두가 오늘 말씀과 같이 주님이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게 되었습니다. 나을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나음을 구하고 그 주님의 사랑 가운데서 회복되어지는 그런 크신 은혜를 입는 오늘 성금요일 이 고난주간 부활절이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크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어, 이렇게 고난당하시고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고 생명을 얻었습니다. 실제로 오늘날에서도 똑같은 그 당시나 다윗 때에나 이사야 때에나 예수님 때에나 역사하셨던 성령님께서 동일하게 오늘날 우리에게도 역사하셔서 예수님의 이 희생을 통하여서 우리가 낫게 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악으로 물든 우리의 영혼육이 깨끗하게 씻겨지고 정결케 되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에 부족함이 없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는 또 오늘 하루 또 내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